지난달 금요일 오전이었습니다. 칠십 세 김 여사님이 은행 창구에 앉아 계셨습니다. 통장에서 삼천만 원을 뽑으려는 참이었습니다. 직원이 물었습니다. 이 돈 어디에 쓰실 건가요? 김 여사님은 대수롭지 않게 대답하셨습니다. 아들한테 좀 보태주려고요. 그 한마디가 오 년 뒤 증여세 팔백만 원짜리 고지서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 돈인데 내 자식한테 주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 부모 마음으로 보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죠. 평생 허리띠 졸라매고 모은 돈입니다. 자식이 힘들다는데 그냥 지켜보고만 있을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국세청은 이 장면을 완전히 다른 눈으로 봅니다. 부모가 자식한테 돈을 건네는 순간 법적으로는 증여입니다. 증여에는 세금이 붙습니다. 부모의 사랑이냐, 재산의 이전이냐. 마음은 전자인데 법은 후자로 봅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거나 알아도 설마 나한테까지 하겠어 하고 넘기십니다. 그런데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 국세청은 지금 당장 현관문을 두드리지 않습니다. 조용히 지켜보고 있다가 삼 년 뒤에, 오 년 뒤에, 심지어 십 년 뒤에 한꺼번에 들여다봅니다. 그리고 증여세에 가산세까지 얹어서 청구서를 보냅니다. 김 여사님이 딱 그 경우였습니다. 오 년 동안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괜찮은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세무서에서 편지 한 통이 날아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증여세가 정확히 뭔지, 얼마까지 세금 없이 줄 수 있는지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합법적으로 자식한테 돈을 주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만 세금 문제는 개인 상황마다 다르니 정확한 판단은 꼭 세무 전문가와 상담하시길 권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참고할 수 있는 방법 다섯 가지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 하면 안 되는 위험한 실수 세 가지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실수들은 주변에서 정말 흔하게 벌어집니다. 하지만 걸리면 원래 낼 세금의 몇 배를 물어야 합니다. 먼저 기본 개념부터 짚겠습니다. 부모가 자식한테 돈을 주면 나라에서는 공짜로 재산을 넘긴 거라고 봅니다. 공짜로 받은 재산에는 세금을 매깁니다. 이게 증여세입니다. 그런데 잠깐, 그러면 명절에 용돈 십만 원 보내도 세금을 내야 하나요? 아닙니다. 공제 한도라는 게 있습니다.
부모가 성인 자녀한테 주는 경우 십 년 동안 합쳐서 오천만 원까지는 세금이 안 붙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걸 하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오천만 원은 한 번에 오천만 원이 아닙니다. 십 년이라는 기간 동안 준 돈을 전부 합친 금액입니다. 올해 설날에 이천만 원 주고 삼 년 뒤 추석에 삼천만 원 주면 합쳐서 오천만 원이니까 딱 공제 한도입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백만 원만 더 보태면 어떻게 될까요? 그 백만 원에 세금이 붙습니다. 한도를 일 원이라도 넘기면 넘긴 만큼 세금이 따라옵니다. 오천만 원 안에서는 자유롭지만 그 선을 넘는 순간 국세청의 계산기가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이쯤에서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도만 안 넘기면 아무 문제 없는 거 아닌가? 처음엔 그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진짜 핵심은 따로 있었습니다. 국세청이 보는 건 금액만이 아닙니다. 돈의 흐름을 봅니다. 어디서 나와서 어디로 갔는지, 그 돈으로 뭘 샀는지 전체 그림을 추적합니다. 마치 형사가 사건 현장에서 발자국을 하나하나 따라가듯이 국세청도 돈의 발자국을 끝까지 쫓아갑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육십오 세 박 사장님이 아들한테 매달 이백만 원씩 보냈습니다. 이 년이면 사천팔백만 원이니까 한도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박 사장님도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그 돈으로 주식을 샀습니다. 주식이 꽤 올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국세청이 아들의 주식 계좌를 들여다봤습니다. 직장도 없고 월급도 없는 아들이 어떻게 수천만 원어치 주식을 샀을까? 여기서 꼬리가 잡혔습니다. 다시 말해 오천만 원이라는 숫자만 기억하시면 안 됩니다. 그 돈이 어떻게 쓰였는지까지 국세청은 끝까지 따라갑니다. 금액은 한도 아니었는데 쓴 방식 때문에 걸리는 겁니다. 이걸 모르면 한도를 지키고도 세금을 맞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안전하게 자식한테 돈을 주는 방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꼼수가 아닙니다. 법이 허락하는 정당한 방법입니다. 다만 개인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전문가 상담을 꼭 권합니다. 첫 번째, 십 년 단위로 나눠서 주는 방법입니다. 올해 오천만 원을 주고 십 년 뒤에 다시 오천만 원을 주면 합쳐서 일억을 공제한도 안에서 줄 수 있습니다. 십 년마다 오천만 원씩 차곡차곡 합법적으로 넘기는 겁니다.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주는 게 오히려 가장 많이 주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놓치기 쉬운 게 하나 있습니다. 십 년의 시작점은 처음 돈을 준 날입니다. 달력에 동그라미를 쳐두셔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삼월에 처음 줬다면 이천삼십육 년 삼월이 지나야 새로운 십 년이 시작됩니다. 한 달만 일찍 줘도 이전 십 년에 합산됩니다. 고작 한 달 차이로 세금이 붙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방법을 쓸 때 반드시 해야 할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증여세 신고입니다. 오천만 원 이하니까 세금은 영 원입니다. 그런데 세금이 영 원인데 왜 신고를 하느냐? 이게 좀 이상하게 들리실 수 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신고를 해놓으면 나중에 국세청이 추적했을 때 이미 합법적으로 신고한 증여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신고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같은 오천만 원인데도 이 돈이 뭐냐, 어디서 났냐, 이쪽 저쪽 자료를 모아서 일일이 소명해야 합니다. 세금은 똑같이 영 원인데 해명하는 수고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신고 한 장이 미래의 그 고생을 통째로 없애주는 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생활비 이름으로 주는 방법입니다. 법에서는 부모가 자식한테 주는 생활비를 증여로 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 돈이 진짜 생활비로 쓰여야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아들이 당장 월세를 못 내서 백만 원을 보내줬다. 이건 생활비입니다. 딸이 아이 학원비가 모자라서 오십만 원을 보내줬다. 이것도 생활비입니다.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는 다릅니다. 육십이 세 정여사님이 딸한테 매달 삼백만 원씩 보냈습니다. 딸은 그 돈을 한 푼도 안 쓰고 통장에 모았습니다. 일 년이 지나자 삼천육백만 원이 쌓였습니다. 딸은 그 돈으로 전세 보증금을 올렸습니다. 이건 생활비가 아닙니다. 국세청이 보면 증여입니다. 정리하자면 받는 사람이 그 돈을 바로 써서 없어져야 합니다. 쌓이면 안 됩니다. 밥값으로 나가고 학원비로 나가고 월세로 나가서 통장에 남지 않아야 합니다. 돈이 통장에 차곡차곡 쌓이는 순간 국세청 눈에는 그게 생활비가 아니라 재산을 넘긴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경조사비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결혼 축의금, 장례 부의금, 이런 경조사비는 사회적으로 적절한 금액이면 증여세가 안 붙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가 자녀 결혼식 때 축의금으로 일천만 원 정도를 냈다. 이 정도는 보통 문제가 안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선을 넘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결혼한다고 아파트 계약금 오천만 원을 축의금이라고 우기면 그건 안 통합니다. 국세청은 금액의 크기와 이름표를 같이 봅니다. 봉투에 축의금이라고 써놓았다고 해서 오천만 원이 축의금이 되지는 않습니다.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는 범위를 벗어나면 이름표가 모든 증여로 잡힙니다. 네 번째, 배우자를 거치는 방법입니다. 이건 좀 놀라실 수 있습니다. 부부 사이에는 증여 공제가 십 년에 육억 원입니다. 자녀한테는 오천만 원인데 배우자한테는 육억이라니. 열두 배 차이입니다. 이 차이를 활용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아버지가 아들한테 일억을 주고 싶습니다. 직접 주면 오천만 원까지만 공제되고 나머지 오천만 원의 세금이 붙습니다. 여기서 한 단계를 거치면 결과가 달라집니다. 아버지가 먼저 어머니한테 일억을 줍니다. 부부 사이니까 육억 한도 안에서 공제됩니다. 세금이 없습니다. 그 다음 어머니가 아들한테 오천만 원을 줍니다. 어머니도 아들한테 십 년에 오천만 원까지 공제가 되니까 이것도 한도 아닙니다. 아버지 쪽에서 오천만 원, 어머니 쪽에서 오천만 원, 합쳐서 일억이 공제 한도 안에 들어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심할 게 있습니다. 아버지가 어머니한테 돈을 주고 바로 다음날 어머니가 아들한테 똑같은 금액을 보내면 안 됩니다. 국세청은 이걸 돌려서 준 증여로 봅니다. 돈이 어머니 통장을 잠깐 스쳐 지나간 것뿐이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어머니 통장에 돈이 들어온 뒤 그 돈이 어머니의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섞여야 합니다. 최소 몇 달, 넉넉하게는 일 년 정도 간격을 두시는 게 안전합니다. 급하게 서두르면 오히려 의심만 사게 됩니다. 다섯 번째, 현금 대신 부동산으로 주는 방법입니다. 이건 좀 더 복잡하지만 금액이 클 때 효과가 큽니다. 예를 들어 시세가 삼억인 아파트가 있는데 공시가격은 이억입니다. 증여세는 공시가격을 기준으로 매기기 때문에 현금 삼억을 주는 것보다 아파트를 주는 게 세금이 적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양날의 검입니다. 아파트를 받으면 취득세가 따로 붙습니다. 나중에 그 아파트를 팔 때 양도세 계산도 달라집니다. 지금 아끼는 세금보다 나중에 더 내야 하는 세금이 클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방법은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앉아서 계산기를 두드려 보시고 결정하시길 권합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여기서부터는 분위기를 좀 바꾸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돈을 잘 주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잘못 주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절대 하면 안 되는 위험한 실수 세 가지입니다. 주변에서 진짜 흔하게 벌어지는 일들이고 걸리면 세금보다 훨씬 큰 대가를 치릅니다. 첫 번째 실수, 가족 통장을 돌려 쓰는 겁니다. 이런 경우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최 씨가 신용 문제로 본인 이름으로 대출을 못 받습니다. 그래서 아들 통장으로 돈을 보냅니다. 아들이 그 돈으로 보리를 봐주고 며칠 뒤에 다시 최 씨 통장으로 돌려보냅니다. 최 씨는 생각합니다. 잠깐 빌린 거니까 아무 문제 없겠지. 하지만 국세청 시스템은 이런 흐름을 아주 좋아합니다. 아이러니하죠? 가족 사이에서 돈이 왔다 갔다 하면 시스템이 자동으로 표시를 합니다. 금액이 크거나 횟수가 잦으면 세무조사 대상 명단에 이름이 올라갑니다. 빌려준 거라고 해명하려면 차용증이 있어야 합니다. 이자를 주고받은 기록도 있어야 합니다. 가족끼리 무슨 차용증이냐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차용증이 없으면 국세청은 빌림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증거가 없는 빌림은 국세청 눈에는 그냥 증여입니다. 두 번째 실수, 현금으로 뽑아서 직접 손에 쥐어주는 겁니다. 이게 가장 흔한 착각입니다. 계좌로 보내면 기록이 남으니까 현금으로 뽑아서 만나서 주면 아무도 모르겠지. 처음에 말씀드린 김 여사님이 바로 이 생각이었습니다. 은행에서 현금 삼천만 원을 뽑아서 아들한테 직접 건넸습니다. 기록이 안 남으니까 안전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생각해 보십시오. 아들이 그 돈을 어디에 쓸까요? 결국 은행에 넣거나 뭔가를 삽니다. 집을 샀거나 차를 샀거나 전세금을 올리거나. 그런데 아들의 월급으로는 도저히 그게 안 되는 수준이면? 국세청이 묻습니다. 이 돈 어디서 났습니까? 그때 가서 부모님한테 받았다고 하면 증여세에 무심코 가산세까지 붙습니다. 이게 얼마나 아픈지 아십니까? 제때 신고했으면 영 원이었을 세금이 신고를 안 했다는 이유만으로 원래 세금의 이십 퍼센트가 추가됩니다. 일부러 숨긴 걸로 판단되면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현금으로 뽑아서 주는 건 숨기는 게 아닙니다. 나중에 더 크게 터지도록 시한폭탄을 묻어두는 겁니다. 세 번째 실수, 증여해놓고 신고를 안 하는 겁니다. 아까 첫 번째 방법에서 오천만 원 이하라도 신고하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신고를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장은 아무 일도 안 생깁니다. 일 년이 지나도 조용하고 삼 년이 지나도 편지 한 통 안 옵니다. 오 년이 지나면 이쯤 되면 완전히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괜찮은 줄 압니다. 하지만 국세청의 시효는 보통 십 년입니다. 부정한 방법이면 십오 년까지 늘어납니다. 지금 안 보고 있는 게 아닙니다. 아직 안 본 것뿐입니다. 심지어 요즘 국세청은 빅데이터 시스템을 돌립니다. 부동산 거래, 금융거래, 소득 신고, 카드 사용 내역까지 전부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녀가 집을 살 때, 차를 등록할 때, 대출을 받을 때, 소득에 비해 재산이 맞지 않으면 시스템이 알아서 표시를 합니다. 사람이 일일이 찾는 게 아닙니다. 컴퓨터가 찾아냅니다. 오 년 전에 현금으로 받은 돈이 오늘 산 아파트 때문에 들통나는 겁니다. 여기까지 듣고 나면 좀 무섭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내 돈 내 자식한테 주는 것도 이렇게 복잡하냐고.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렇게까지 해야 하냐고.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건 우리를 괴롭히려는 게 아닙니다. 법이 정한 테두리 안에서만 움직이면 오히려 마음이 편합니다. 모르고 대충 주는 것보다 알고 제대로 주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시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십시오. 앞으로 이런 세금, 자산 관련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지키기 위해 서류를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딱 세 가지만 챙기시면 됩니다. 하나, 증여계약서를 씁니다. 거창한 서류가 아닙니다. 종이 한 장이면 됩니다. 누가, 누구한테, 언제, 얼마를 줬다. 이걸 적고 양쪽이 서명하면 끝입니다. 인터넷에 증여계약서 양식이라고 검색하면 바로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오 분이면 됩니다. 둘, 계좌 이체를 합니다. 현금으로 주지 마시고 반드시 계좌에서 계좌로 보내십시오. 이체할 때 메모란에 증여라고 한마디 적어두시면 더 좋습니다. 이 기록 하나가 나중에 여러분을 지켜주는 방패가 됩니다.
반대로 이 기록이 없으면 아무리 합법적으로 줬어도 증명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셋, 증여세 신고를 합니다. 돈을 준 달의 말일로부터 삼 개월 안에 하시면 됩니다. 세무서에 직접 가셔도 되고 홈택스에서 온라인으로 하셔도 됩니다. 세금이 영 원이어도 신고는 하시는 겁니다. 이 세 가지가 여러분의 가족 돈거래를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울타리입니다. 계약서 쓰기, 계좌 이체하기, 신고하기. 이 세 가지를 습관처럼 하시면 십 년 뒤에 국세청에서 어떤 편지가 와도 당당하게 해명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 준비 없이 돈을 주면 나중에 땀을 흘리며 소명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를 해놓으면 서류 한 장 내밀고 끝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좀 많았는데 스스로 점검해 보실 수 있도록 질문 세 가지를 드리겠습니다. 첫째, 지금까지 자식한테 준 돈을 전부 합치면 얼마인가요? 명절 용돈, 생활비 보탬, 결혼 축의금까지 다 포함해서 십 년 안에 오천만 원을 넘기지 않았는지 한번 계산해 보십시오. 둘째, 그 돈을 줄 때 기록을 남기셨나요? 계좌이체 내역이 있는지, 증여계약서를 쓴 적이 있는지 떠올려 보십시오. 현금으로만 주셨다면 기록이 하나도 없을 수 있습니다. 셋째, 증여세 신고를 한 적이 있으신가요? 한 번도 안 하셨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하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 질문에 자신 있게 답할 수 있다면 여러분의 가족 돈거래는 안전합니다. 하나라도 불안하다면 오늘 영상을 처음부터 다시 보시면서 하나씩 정리해 보시길 권합니다. 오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몰래 주면 위험하고 알리고 주면 안전합니다. 기록을 남기는 습관 하나가 수백만 원의 세금을 막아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많이 궁금해하셨을 생활비와 증여의 정확한 경계선을 다루겠습니다. 매달 자식한테 보내는 돈, 어디까지가 생활비이고 어디서부터 증여인지 실제 사례를 넣어서 그 기준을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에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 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